튕겼다.
이 부, 이 부, 이 부, 이 부 튕겼대요, 여러분들.
튕겼어.
아, 망했다. 다이아검이 없어. 아.
저 숨바꼭질.
어?
저 술래는 다이아 갑바에다가 다이아검을 들.
저요, 술래.
네?
저요, 술래.
가위가위보 하죠.
저 다이아검 하나만 주면 안 돼요?
진 사람이. 다이아검이요? 그러니까 술래잡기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케이.
아, 그럼 그 술래 아닌 사람은 가죽, 에 가죽이래. 돌검 아닌 그런 거?
응.
돌검으로 해요?
철검 어때요? 철검. 돌검은 좀 에바인데.
응.
네.
총도 가능이죠.
철검도 에바지, 솔직히.
총은요? 그러면 아,
그럼 가위바위보 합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됐다. 네.
여러분들.
아, 저 진짜 레알.
아, 나 술래 안 할 거야, 근데.
근데요. 그럼 당신이 정해줘요.
저요?
잠시만요. 멈춰봐요. 멈춰봐요.
네?
저한테 다이아 그거 하나만 주세요.
네, 잠시만요. 한 번만 죽으세요, 저.
아니, 철검. 철검, 아.
됐다. 저, 저 한 번 죽으세요. 여기 리스폰 되어 있잖아요. 여기 대피쇼.
왜요? 아, 진짜 여기 겨우 찾았는데, 여기서.
대피쇼. 한 번 죽으세요.
어, 여기.
못 죽어요.
리스폰 했어요, 여기? 네?
못 죽어요.
리스폰 안 돼요, 여기?
아, 저기 누가 있다. 안녕하세요.
아, 빨리 해요.
빠세.
아, 좀! 아, 왜 계속 때려?
룰루룰루루. 뭐가?
아, 빨리 오세요. 저 이름표 안 보여요?
아니, 계속 때려요.
아, 때리지 말고 스파이 이제 그만해.
오케이. 아!
어, 뭐야. 누가 때렸니?
아우, 어.
저가 때렸는데, 저 사람이 먼저 저 한 칸도 넘게.
근데 원래 방송상 보면, 다른 사람, 방송상 보면, 원래 때려도 화 안 내지 않나?
전 화낼 거예요.
역시, 역시 이분은 마음 고약하셔.
히히. 그거 칭찬으로 들을게요.
아, 하기가 싫어지네, 이분가.
아니요.
잠시만요. 여기를 그걸로 해요. 잠시만. 여기가 그 술래 마지막 술래 있잖아요.
네.
마지막까지 된 사람이 여기에서 죽는 거예요.
그럼 님, 님, 캐치님.
네.
<clears throat> 님이 그거 정하세요. 무술을 할지.
네. 둘 가위바위보요.
당신이 하고 싶어요? 그럼 당신이 하십시오.
근데 황금사과 솔직히 에바니까 먹지 마셈.
아, 그냥 수염이에요. 아, 나야.
어쨌 그러니까 황금사과 먹지 마셈.
아, 평화로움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는 나무검 어때요? 아, 막대기, 막대기.
이렇게.
아니, 막대기는 오라고 나무가.
아니지, 술래는 솔직히.
아니, 나무, 막.
아, 그럼 술래는 가죽 가방 있는 거 어때요?
아니, 나무, 에, 그럼 저가 만들게요. 나무검. 왜 진짜 이름을 불러요?
촬영장이에요? 네? 지금 시작했어요?
디제이.
응.
아, 죄송해요. 이 사람 이양자 아니에요. 제, 제 별명이에요.
별명이 학교에서 많이 불러줘서 저렇게 불러요.
아, 잠시만요.
저 별명 코딱지예요.
저 이쪽으로 오세요.
저
저 멍청이,
제 앞,
진짜 저
저, 저 별명이 저도요?
제 앞으로 오라고요. 아니, 라테님?
냄?
이쪽으로 오세요.
아, 튕겼다!
저 근데 진짜 별명 코딱지였어요, 예전에.
아, 빨리 오세요, 라테님.
왜요? 저 튕겼어요.
이쪽으로.
제 이모가 계속 코딱지 코딱지 했어요. 너무 작다고.
라테님?
네?
왜요?
가고 있잖아니까.
저 나갔다 와야 돼요.
네?
가고 있다니까?
아, 그래요?
네가 와야지.
어머나, 어머나,
아니, 안 들어가져요?
어머나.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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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레버로 여름.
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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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레버 여름 빨리 와.
아니, 나오라고, 이쪽으로.
아,
술래 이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어머나, 아, 아 진짜 계속 튕겨.
자, 빨리 오세요.
가고 있음. 왔음.
강아지가 뭐 뛴 것 같은데.
니 똥물.
왜 내 똥이지, 하필?
자, 여기 상자에서.
님 똥 아니에요? 왜 갑자기, 왜 갑자기 드리블하고 있지?
아니, 가죽 떴다네.
그것도 개드리블.
그럼 여기서 세고 갈게요, 시프트하고.
그, 아, 잠시만요. 술래는, 아, 이거 수업 못하구나, 그러면.
예, 크리다!
다시 나갔다 들어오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봐요. 나무가. 나무가.
여기서 기다릴게, 빨리 도망칠게. 아, 깜짝이야. 강아지가 제 발을 핥았어요. 이씨.
잠시만요.
가셈.
저 좀 도망칠게요. 아,
저 시프트하고 계속 이렇게 보고 있을게. 십 초 셀게.
네.
심, 바, 따.
아, 여기서 죽으면 이쪽으로 다시 오니까 그 사람들, 아, 술래 되면 일 분 동안 있어야 돼요.
아니야, 그 사람은 그냥, 그럼 술래가 이기면, 아, 근데 솔직히 유저도 술래를 죽일 수 있어야지.
네. 아니, 그러면은 나무가, 아, 유, 그거, 유, 유저는 나무검하고, 그냥 나무검만 있는 거?
오케이.
지금 그럼 나무검만 있어야 돼요?
네.
네.
아, 저 렉 걸렸음.
오예, 그때 동안 기다려야지.
저 튕겜. 저 튕겜.
제가 원래 있던, 렉 때문에 나와줬지만 원래 있던 곳으로 갈게요.
자, 여러분, 그럼 십 초 셀게요. 십 초 셀게요, 여러분들. 알겠죠?
아니, 십, 그게 아니라 십, 삼십 초 세야죠.
오케이.
우리 집에서 숨을 수 있어요. 알았죠?
당연하죠.
그럼 물속에서도 숨을 수 있네.
어? 와, 여기 별똥 쳐. 근데 여기 사기다.
땅속에 숨기 없음.
아, 왜요? 동굴인데요? 땅 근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연결되어 있어요. 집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면 바로 뒤에 그 올라간 거 있잖아요.
그건 좀 에바다. 응.
바로 사다리나 그런데 바로 아래 있는 거?
아, 그건 좀 에바 아니니?
깊이 안 들어갈 건데 바로 앞에 있을 건데. 바로 앞에 있을 거니까 그건 이거 아니죠?
응.
아, 레 거기 어디냐?
제가 있는 거예요?
아니요, 거기 말고요. 다른 곳 있어요.
그러면 다시 시작하세요. 고고고.
아니, 제가 원래 있던 장소 있거든요.
님, 도망치려고 튀? 나가?
저 나가려는 게 아니라 그 크리였잖아요.
오하!
어, 순간 님 보였어요.
신주연기!
저요?
네.
충전기 주세요. 충전기 주세요. 님, 이거 봐봐요. 키치님, 이거 봐봐요.
네.
봐봐요. 인챈트.
아, 총 쓰면 안 돼요.
응. 그러면 나 방송 그만둠.
안 돼!
찾고 있음. 응? 아니. 그러니까. 응. 요거 에바.
아, 알았어요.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네? 벌써요?
벌써 그럴 리가 없는데.
어? 그럼 다시 셈?
아니에요.
알았어요. 빨리.
아, 설마 거기에요?
어디요?
그거 막, 거기 막 다락문 있고 거기 사다리요?
아니요, 거기 아마 아닐걸요? 아마? 띵동 문을 열어줘.
잠깐만요. 잠깐만요, 님들.
여기 왜 이렇게 철이 많지, 여기?
여러분들 부금과 함께 갑시다.
여기 동굴 뭐예요? 여기가
응, 그럼.
아,
입으로 비.